안녕하세요. 미국에서 메디케어와 오바마케어, 집, 자동차, 비즈니스 보험을 가장 잘하는 엘에이와 오씨에서 여러분을 도와드리는 스마트보험의 대표 척김입니다. 지난 시월 오일 메디케어를 신청하신 지인분께서 연락이 오셨습니다. 본인이 육십사 세 십 개월인데 방송의 메디케어 최초 등록 기간 설명을 듣고 너무 고맙다고 하시며 지인의 메디케어 최초 등록을 부탁하셨습니다. 또 다른 분은 설명해드린 특정 질병 또는 장애로 인해 건강보험이 필요하신 분들이면 가입이 가능합니다라는 내용에서 육십오 세 이상이 아니어도 가능한지를 문의하셨습니다. 연방건강보험 프로그램인 메디케어의 장점 가운데 하나가 육십오 세 미만인 분들도 영구적 장애가 있거나 말기 신장질환 환자분들은 가입이 가능합니다. 글렌데일에 거주하시는 고객분의 아내분께서 육 개월 전 급하게 오피스에 방문하셨습니다. 남편분께서 이 년 반 전에 라크라센타 지역의 빌딩 공사를 하시다가 왼쪽 팔과 오른쪽 다리가 크게 다쳐 병원에서 영구적인 장애 판정과 계속적인 치료가 필요하다는 판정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고객분께서는 병원 치료비는 회사 보험과 사회보장 장애인 혜택을 이 년 동안 받아 커버했는데 영구적인 장애로 인해 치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고민하셨습니다. 먼저 고객분께 메디케어 프로그램 가운데 육십오 세 미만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사모님께서는 남편분이 사회보장 장애인 혜택을 받았지만 육십오 세가 안 되었는데 메디케어 가입이 가능하다는 설명에 매우 기뻐하셨습니다. 고객분께 메디케어 신청을 도와드리고 육십오 세 미만이시지만 메디케어 혜택을 잘 받고 계십니다. 메디케어는 어떤 혜택을 받을까요? 메디케어는 세 가지 파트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바로 플랜 A 병원 보험과 플랜 B 의료보험 그리고 플랜 D 의약품 혜택이 제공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메디케어 혜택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메디케어 신청은 시월 십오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입니다. 메디케어 최초 등록하시는 분들과 육십오 세 이상 되시는 어르신들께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메디케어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메디케어 신청, 스마트보험이 엘에이와 오씨에서 최고의 서비스로 한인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에서 메디케어와 오바마케어, 집, 자동차, 비즈니스 보험을 가장 잘하는 엘에이와 오씨에서 여러분을 도와드리는 스마트보험 대표 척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